<laughs>
초반, 초반 저거 할게요, 제가.
네.
잠깐만요. 디피 도핑 좀 하고.
예, 예.
도핑을 하고. 다 왔나요?
아직, 아직.
어, 잠시만요.
하나.
잠시만요, 형님.
아직 안 했습니다. 잠시만요. 저도 아직 안 돼서. 오케이.
징 좀 찍어줘.
됐, 됐나요?
자유로 바꾸고, 지- 야, 자유로 바꾸고, 징 좀 찍어줘.
어, 다 됐습니다. 가시죠.
갈 거면, 갈 거면 얘기하세요.
네.
갑니다.
고, 네.
어, 가자.
조심. 아이, 새끼 올라가니?
가자.
안 올라갔네?
자, 자.
저는 그 치유하는 복시형을 한번 보고 싶어요.
왜?
복시형 뭔가 안 어울려서. 저 중증 외상센터 같이. 저 치유 안 어울리지 않아요?
난,
괜찮아요?
응, 한 번 올라갔네. 어, 그래, 치나 보구만.
응. 걸려줘.
와, 시온이 형 억을 잘 잡으시는데?
아이, 거기서, 이 씨발.
좋아요. 이 분 갑시다, 이 분. 이 분 넘깁시다.
아, 자꾸 자빠져.
와, 나일이 칠천까지 올라왔는데?
또 올라가네, 얘. 이런 씨. 아, 왜 자빠지니? 그만 자빠져라.
됐어. 코앞까지 따라갔습니다, 형님.
응?
시온 형이 지금 일 등인데 내가 이 등이거든? 근데 근소한 차이로 지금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전진들을 하니까 그렇지. 난 전진들을 안 하고 있어.
아, 형 전진대 안 해요?
예.
진짜?
예. 전진들을 안 하고 있...
전진대 안 하는데 어떻게 그게 돼요?
전진들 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와.
어, 그러네.
진짜 랩업, 랩업이 깡패인가?
진짜 시원 형님 안 하고 계시네? 형님 키배도 아니시죠?
예?
키보드 매크로 그 매크로 키보드 아니시죠?
매크로로 하고 있어요. 아, 키보드
아, 매크로.
형 지금 요새,
아니죠? 아, 키, 키보드는 매크로 아니에요.
그죠?
요새 학교에 뭐뭐 있으세요, 형님?
어.
없어요. 아, 뭐야.
어. 근데 그러더라고. 누가 랩업이 짱이라고. 아싸, 형님 일 등이에요, 제가.
아, 나, 아니, 내가 너무 자빠지네, 인간적으로.
마지막, 마지막에 <laughs> 제가 역전했습니다.
내가 자빠졌어요. 계속 자빠지는
아, 근데 형 잘 치신다. 어떻게 그냥 전진들 안 하면서 그렇게 잡아요?
형님들 죄송해요. 하나 뽑아불었어.
와우!
어, 예!
와우! 와우!
어, 그,
와우!
역시 우리는 뭔가 돼. 되는 거야.
아, 좋다. 자포, 자포 하셔야 돼요.
아직 영화 이거 굴리고.
자포, 자포.
아직 아 자포 아니야.
아까 한 일 점 오까지 나오던데.
어? 자포 왜 아니야?
아니, 일단은, 일단은 이거 돌리고 있잖아요.
아니 아니 굴릴 거야. 어.
이거 다 돌릴 거 다 돌리고.
아니, 아니야.
예, 다 돌리고. 어.
어.
잡혀, 이게. 그냥 가만히 놔두는, 가만히 놔두는.
이거 얼- 형 얼마 주고 사였어요, 복치 형 그때?
이거 이에서 삼이야.
꽤 비싸. 굉장히 좀 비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일 점 오 좀 넘을 거야. 이, 일억, 일억, 일억에서, 이, 일억, 팔천
아니, 이 시간에 사람 많아가지고 괜찮아요. 좀 비싸게 불러.
형, 이거 삼억에도 팔려요.
네, 이로, 이로 불러도 돼요.
이시, 이시 삼즉을 하자. 이시 삼즉.
야, 어, 자포 좀 해달라 그래?
아, 이시 사즉.
네.
자포 좀 해달라 그래?
아, 자포요.
어, 굴리지 마세요.
까지 나올라나?
이시 사즉 이거 사. 백 퍼센트 사.
네, 이, 삼, 이, 이시 삼즉.
이시, 아니, 이시 사즉 가죠. 왜냐면 그래야지 올라가거든. 어,
아까 일 점 오에 팔, 아, 일 점 오 넘었나?
지금 사람이, 지금 피크라서 애들이 다 가가지고 피크야.
어, 어디 갔어요?
그럼 뭐, 라면의 효과가 발휘됐나 보네.
시온의 효과 아니야.
조명, 조명이가 벌써 까서 팔아.
아, 얼마로 해요, 얼마로?
이, 이 시에 한다면서, 이, 사, 이, 사.
이시, 이시.
안 팔리면 내리면 되지 뭐, 어.
이시 사즉? 아, 오케이. 이시 사즉 갈게요.
화장실.
자.
예.